멜라닌 케어, 투명도 증가, 투톤업 완성. 오리지널 에센스 화이트 플러스 리뉴. 라네즈.
이런 걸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다.
지금까지
미샤 비비크림 2천만 개 판매 돌파.
나이와 피부는 달라도 비비크림은 미샤.
완벽한 피부 표현을 원한다면 미샤 리얼 컴플릿 비비크림.
자기야, 뭐 먹고 싶어?
먹긴 뭘 먹어. 이미 혀를 다 먹었잖아.
떠나자! 쇼핑 천국 도쿄로! 떠나고 싶을 땐 언제든 제주항공. 그린의 마법으로.